네네네.
가보자고.
자, 몬스타엑스의 스피드 질문. 자, 시작. 자, 민혁, 내가 만약 이 예능에 나간다면 찢어놓을 수 있다. 어떤 예능?
러닝맨.
자, 주헌, 이 가수의 앨범 한번 프로듀싱하고 싶다. 누구?
어, 셀럽파이브.
오케이. <laughs> 자, 형원, 가장 최근에 눈물 흘린 건 언제?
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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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드라마.
어, 드라마, 예. 자, 기현, 몬스타엑스 노래 빼고 요즘 나의 애창곡.
성시경 너의 모든 순간.
어, 좋아.
오!
자, 아이엠, 처음에 아이엠 하이톤 나온 순간은 언제?
아, 꼬집을 때.
네, 자, 민혁, 몬스타엑스의 검색왕 민혁, 제일 기억에 남는 댓글.
댓글.
응?
아, 아, 얼마 전에 있었는데?
네.
아, 남자는 가슴으로 말한다더니 너 가슴은 고요하구나.
아, 자, 자, 주헌.
네.
어, 배우 유연석 다음으로 꾸꾸까까를 전수해주고 싶은 사람은?
신영 누나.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자, 형원, 팀워크 좋기로 소문난 몬엑, 특히 이럴 때 마음이 잘 맞는다.
좋아, 좋아.
언제?
밥 먹을 때.
오케이. 자, 기현, 사진 잘 찍는 기현.
오, 맞아.
요즘 제일 많이 찍는 사진은?
멤버들 얼굴.
네, 아이엠 가장 좋아하는 아, 아홉 개 됐어요.
오, 좋았어, 좋았어.
야, 땀난다, 땀나.
됐어.
어.
아홉 개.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아, 예.